남는 게 사진이지. 한국의 숨은 포토존. 가평의 다양한 경험을 즐길 수 있는 숨은 포토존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가평 아침고요수목원은 대한민국 경기도 가평군에 위치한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식물원입니다. 이곳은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서 다양한 식물과 꽃을 감상할 수 있는 곳으로 방문객들에게 휴식과 여유를 제공합니다. 수목원은 사진 찍기에도 최적화된 장소로 매 시간마다 변화하는 자연의 아름다움을 담아내기에 이상적입니다. 아침 햇살이 조용한 호수를 비추며 반영되는 풍경, 다채로운 꽃들이 피어나는 꽃밭, 그리고 세심하게 가꾸어진 정원 등은 사진 작가들에게 창의적인 영감을 줍니다. 특히 일출과 일몰 시간대에 방문하면 아름다운 색채와 조명이 만들어내는 환상적인 풍경을 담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계절마다 변화하는 식물들의 모습은 사진 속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전달해줍니다. 가평 아침 고요 수목원은 자연 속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아름다운 순간들을 사진으로 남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다양한 식물과 꽃들을 감상하며 풍경을 담은 사진을 통해 여행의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두 번째, 가평 현암 농업 유물박물관은 한국 경기도 가평군에 자리한 특별한 문화유산의 전시관입니다. 이곳은 한국 농업의 깊은 역사와 풍부한 전통을 탐험하며 방문객들에게 새로운 시선과 경험을 제공합니다. 박물관 내부는 다양한 농업 유물과 도구, 전통적인 농업 방식을 소개하는 전시물로 가득합니다. 이곳에서는 고대부터 현대까지의 농업 기술과 문화를 엿볼 수 있으며 한국 농업의 변화와 발전을 역사적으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농업의 중요성과 역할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얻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농업유물박물관은 뿐만 아니라 사진 찍기에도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다양한 전시물과 꾸며진 전통적인 환경은 창의적인 사진 촬영을 위한 완벽한 배경을 제공합니다. 전시물과 함께 찍은 사진들은 농업의 아름다움과 중요성을 더욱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박물관 주변의 자연 경관과 평화로운 분위기는 방문객들에게 새로운 창작 활동에 대한 영감을 줄 것입니다. 방문객들은 가평 현암 농업 유물박물관에서 농업의 역사와 문화를 탐험하고 창의적인 사진을 찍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곳은 농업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경험을 제공하는 동시에 방문객들에게 아름다운 추억을 선사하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세 번째, 천문대 코스피아는 가평에 위치한 천문학 관측소로 천문학과 우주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장소입니다. 이곳은 우주의 신비를 탐험하고 천체를 관측할 수 있는 멋진 시설과 활동을 제공합니다. 방문객들은 이곳에서 우주 탐사에 대한 새로운 시선과 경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곳은 사진 촬영하기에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천문학적인 전망대와 환상적인 우주 전시물은 창의적인 사진 촬영을 위한 완벽한 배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밤에는 별들이 빛나는 하늘과 함께 장엄한 우주의 모습을 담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천문학 워크숍이나 천체 관측 행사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방문객들에게 즐거운 시간을 제공합니다. 전문가들과 함께 별자리를 관측하거나 천체의 이야기를 들으며 새로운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가평 녹수계곡은 대한민국 경기도에 위치한 아름다운 자연경관으로 청정한 계곡물과 운치 있는 산세가 매력적인 곳입니다. 이곳은 특히 끝없이 흐르는 계곡의 물소리와 시원한 바람이 어우러진 자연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녹수계곡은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과 주변의 울창한 숲으로 이루어져 있어 자연 속에서 힐링을 경험하고자 하는 이들에게 이상적인 장소입니다.
또한 녹수계곡은 사진 찍기에도 최적의 장소로 손꼽힙니다. 푸르른 숲과 맑은 계곡물이 어우러진 풍경은 아름다운 사진을 찍기에 이상적인 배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계곡에서 시원한 물놀이를 즐기며 그 순간을 사진으로 남기는 것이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주변에는 전통적인 한옥 스타일의 숙박시설이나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는 식당도 많이 있어 방문객들은 즐거운 여행을 즐기면서 아름다운 녹수계곡에서의 소중한 순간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가평에 위치한 자라섬은 한국의 비경을 담은 작은 보석 같은 섬입니다. 이곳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역사적인 유적이 공존하는 곳으로 그 특별한 매력으로 많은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자라섬은 가평의 조용한 마을에서 조금 떨어져 있어서 평화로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섬은 야생화와 숲이 우거진 산책로로 둘러싸여 있어 자연 속에서의 산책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영감을 주는 경험으로 이어집니다. 자라섬의 가장 큰 매력은 사진 찍기에 있습니다. 섬의 곳곳에는 사진 작가들을 위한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해안가의 돌담길, 푸른 바다와 하늘을 배경으로 한 풍경, 그리고 역사적인 건물들은 사진 작가들의 창조적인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특히 일출과 일몰 시간대에는 섬의 아름다움이 최고조에 달하여 그 순간을 담아내는 것이 창작의 향기를 느끼게 할 것입니다. 가평 자라섬은 해외 여행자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한국의 자연과 문화를 경험하고자 하는 이들에게는 반드시 방문해야 할 명소 중 하나입니다. 따뜻한 환대와 아름다운 풍경이 기다리고 있는 가평 자라섬, 여러분의 여행 일정에 꼭 포함시켜보세요. 다음 한국 포토존에서 만나요.